할렐루야. 성결한 삶을 위하여 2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6편 1절에서 11절입니다. 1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시편 26편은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말씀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온전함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시험하사 자신의 뜻과 양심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즘 조화와 생화를 언뜻 보면 구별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조화와 생화를 구별하는 방법은 쉽습니다. 바람을 불어 꽃향이 나는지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난과 역경의 시험을 싫어합니다. 그러나 시험이 없다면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지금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다면 고난의 바람이 불어올 때 그리스도의 향기는 더욱 퍼지게 됩니다. 내게 맡겨진 사명과 사역에 충성을 다해 살아가는 자는 어떠한 시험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험의 날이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기쁨의 날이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시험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지 판단해 달라고 고백합니다. 주의 진리를 행하고 있는 다윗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고 악한 자와 같이 어울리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며 주께서 계신 곳에 나아가 주의 은혜를 구한 삶을 살아갑니다. 프랑스 신학자이며 철학자인 파스칼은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하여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찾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신앙은 머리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신앙은 바른 삶을 통해 증명됩니다. 구세군 교리문 8조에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으며 믿는 자마다 그 안에 증거를 갖게 됨을 믿는다고 선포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증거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없다면 경건의 모양만 있는 빈 껍데기 신앙입니다.
다윗처럼 자신의 삶을 시험하고 판단하여 주기를 원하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다윗은 주의 인자하심이 다른 곳에 있지 않고 항상 내 앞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완전 성결을 위하여 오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게 맡겨진 사명과 사역에 충성을 다해 살아가게 해 주시옵시고 어떠한 시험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신앙은 바른 삶을 통해 증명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